오늘도 마음과 몸을 열고 모든 꿈을 이루는 5분 명상을 합니다. 이 명상 속에 흐르고 있는 좋은 에너지와 축복의 기운이 당신의 삶을 행복과 성공, 그리고 풍요와 성장으로 안내합니다. 길을 걷다가 활짝 피어있는 한 송이 꽃을 보면 저절로 발길을 멈추고 바라보죠. 어쩜 이리 아름답게 피었을까? 나도 모르게 감탄을 하면서 바라봅니다. 가지가 휘어질 정도로 주렁주렁 달려있는 사과나무를 봐도 입이 쩍 벌어집니다. 어쩜 이렇게 탐스럽게 열매를 맺었을까? 나도 모르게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죠. 바람에 따라 황금 물결로 춤을 추는 벼 이삭을 보면 저절로 흐뭇한 느낌이 밀려옵니다. 어쩜 언제 이렇게 다 익었을까? 나도 모르게 풍성한 마음이 찾아옵니다. 그렇게 꽃이 활짝 피어있는 모습, 마치 일부러 달아놓은 것처럼 탐스럽게 달려있는 과일들, 또 들판을 가득 메우고 있는 벼 이삭의 알곡들, 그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즐겁고 행복합니다. 번영이란 바로 이런 거예요. 꽃이 활짝 피어난 것처럼 나의 모든 가능성이 드러난 상태. 주렁주렁 달려있는 큼직한 사과처럼 내가 원하는 좋은 결과들이 가득한 상태.
가을 들녘의 벼 이삭처럼 내 삶이 성장하고 성숙한 상태, 이 모든 것들을 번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번영은 원래 나의 유전자 속에 들어있어요. 꽃씨를 땅에 심으면 저절로 싹이 트고 꽃봉우리를 맺은 후에 어느새 활짝 꽃망울을 피워내는 것처럼 말이죠. 번영은 나의 영혼 속에 이미 들어있는 씨앗입니다. 번영은 원래 나의 바탕이에요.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열리고 배나무에서 배가 달리듯이 번영은 나의 근본이고 바꿀 수 없는 바탕입니다. 그리고 번영은 나를 성장시키고 성숙하게 만드는 힘이죠. 누런 벼들이 가을 햇살에 점점 익어가듯이 나는 번영을 통해 더 깊고 아름다운 삶을 경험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번영을 끌어내야 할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번영을 기뻐하는 것이죠. 작고 사소한 성공 또는 좋은 경험들을 마음껏 기뻐하고 즐겨야 합니다. 활짝 웃으면서 또 박수를 치면서 더없이 행복해야 하죠. 별것이 아니고 소박한 성공이라 할지라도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환호성을 울리면서 신바람을 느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번영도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마치 내일처럼 누군가의 번영을 기뻐하고 즐겨야 하죠. 박수와 축하를 보내고 좋은 감정을 느껴야 합니다.
번영은 번영에 기뻐하는 사람을 찾아와요. 나의 번영이든 남의 번영이든 기뻐하면 할수록 더 큰 번영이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나는 번영을 기뻐합니다. 작고 사소한 성공도 진심으로 환영하고 즐거워하죠. 평범하고 소박한 성취라 할지라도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좋아하고 함박 웃음을 짓습니다. 번영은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것이고 꽃처럼 피어나고 별처럼 빛나는 삶이야말로 가장 나다운 모습이에요.